저를 찾으셨습니까, 요원님?
요원님, 긴급 상황입니다. 방금 전에 유니온 총본부에서 모든 클로저들에 대한 소집령을 발령했습니다. 아무래도 뉴욕에 위치한 유니온 총본부의 빌딩, 통칭 유니온 타워가 현재 무장 집단에 의해 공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? 유니온의 총본부예요? 그렇게 대담할 수가...
이런 대담한 습격을 감행할 수 있는 건 데이비드와 그의 일당 정도일 겁니다. 트레이너 함장님과 김유정 부국장님은 신속히 뉴욕으로 향할 것을 결의하셨습니다. 출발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사실을 레비아 대원님에게도 알려주십시오.
감기 조심하십시오, 요원님.
안녕하세요. 레비아예요. 아, 이슬비님. 저도 이야기를 들었어요. 유니온의 총본부가 공격을 받고 있다면서요?
그래, 용서할 수 없어. 유니온의 심장이나 다름없는 곳을 공격하다니. 레비아, 힘들겠지만 계속 우리와 함께 싸워줬으면 해.
네, 걱정 마세요. 물론 싸우는 건 싫지만 해야 하는 싸움을 피하는 건 더 싫어요. 저는 싸우겠어요. 이슬비님과 함께요.
레비아, 고마워. 네가 우리 편인 게 정말 자랑스러워.
저도요. 저도 이슬비님이 자랑스러워요. 자, 그럼 함께 가요, 이슬비님.
그래, 각오를 단단히 해줘.
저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네요.
방심하지 말고 싸워주세요. 왔구나. 이야기는 들었지? 지금 뉴욕과 그곳에 위치한 유니온 타워가 공격을 받고 있어. 무장 집단의 정체는 데이비드와 그 수하들로 추정돼. 한때 유니온의 간부였던 자가 유니온의 본거지를 공격하다니 용서할 수 없는 행위야.
맞아요. 우리는 그를 용서해선 안 돼요. 반드시 그가 심판을 받게 하겠어요.
각오는 굳어진 모양이구나. 맞아. 우리는 그를 막지 않으면 안 돼. 우리 자신의 손으로 말이야. 가자, 슬비야. 가서 우리가 데이비드를 막는 거야.
준비는 됐어요. 남은 건 실행뿐이에요.
검은 양팀, 출동 준비는 됐나요?